네, 코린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미라클 코인이라고 하고요. 자, 오늘은 저희 토시에 관련해서 제가 굉장히 좋은 소식을 갖고 왔기 때문에 홀더님들에게 길지도 않고 딱 1분만 집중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코린 여러분들 지금까지 자, 이거 잘 버텨주셨어요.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부분 있죠. 밑바닥 다지기 구간은 반드시 좀 거쳐주셔야 된다라고 안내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강력한 재료가 들어와 주기를, 그러니까 매수세가 들어와 주기를 저희가 좀 기다려줘야 된다. 이제는 모든 건 타이밍 싸움이다라고 안내를 좀 드렸는데, 자, 이번에 재단에서 엄청난 재료를 좀 붙여줬고요. 세력들 빠른 시일 안에 판을 바꿔줄 겁니다. 한 가지 좀 미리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전고점이었던 부분 정말로 가볍게 뚫고 올라가 줄 거라서 홀더님들에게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거, 이번에 계좌 흐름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좀 안내를 드리면서, 자, 어떤 일이 어떻게 앞으로 펼쳐질지 제가 지금부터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홀더님들 지금 이번에 들어올 재료 자체가 굉장히 막강한데요. 왜냐면 재단에서 연초부터 일정을 좀 발표를 해줬죠. 자, 그런데 보시면은 더블 호재를 발표를 좀 해줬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가 홀더님들 정말로 드물어요. 1년에 코인판 자체에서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건데 제가 이거 문서 원본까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조합이 무슨 의미냐면 역대급 슈팅을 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져요. 세력 입장에서 얼마나 이점이 있냐면 돈을 적게 쓰고도 슈팅을 굉장히 높이 쉽게 쏴줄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라서 이번에 얘네가 잡아둔 목표가 자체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높이 쏴준다고 한들 내가 전략이 없다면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나가야 되는지 모르신다면, 자, 이거 그냥 무용지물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홀더님들 모든 거 도구 싹 다 동원해서 이미 해석은 다 끝내놨고요. 자, 여기 5페이지 안에 우리는 어디서 어떻게 움직일지 모든 타점 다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자, 이런 꼼꼼한 전략이 없으시다면, 자, 어떤 분들 너무 일찍 나가시는 분들 많죠. 혹은 뒤늦게 뛰어들어가시는 분들, 자, 이런 경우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는 고점에 또 물려버리시는 분들, 자, 이런 경우가 정말로 많죠. 자, 이거는 이번에 정말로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에요. 왜냐면 연초부터 엄청난 호재를 발표를 해줬기 때문에 세력들 고점 부근에서 차익 실현하고 다 던지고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정말로 바닥에 꽂혀버리는 수준으로 하락이 나올 거고, 자, 더 큰 문제는 1년 반에서 2년은 바닥을 기어갈 거다라는 거죠. 토시가 그리고 다시 올라와 준다는 보장은 아직까지 없고, 요즘에 너무 많은 알트들이 상장 폐지를 좀 쉽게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도 우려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이렇게 역대급 기회가 왔을 때 우린 이걸 잡아줄 거고, 홀더님들은요, 제가 지금 모든 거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대응집부터 좀 빠르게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처럼 유튜브 상에서 이걸 다 오픈 못 해드리는 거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위쪽에 개인 핸드폰 번호 오픈해드렸으니까 여기로 숫자 1번 토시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홀더님들 제가 일정 안내해 드릴 거고 문서 원본 자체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모자이크 없는 거. 그리고 대응 전략 당연히 보내드릴 거고 이 타점대로만 잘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6페이지부터는 홀더님들 9페이지까지 차트 분석 꼼꼼하게 해뒀으니까, 자, 이 모든 내용을 일단 다 챙겨두시고 납득이 되시면 그때 저와 함께 움직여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분들 비율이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제가 댓글 보시면은 모바일 시청자분들을 위한 전용 문자 보내기 링크 또 만들어 둔 거 있으니까요. 홀더님들 이거 링크 이용하셔서 저한테 연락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토시가 저희들에게 드디어 엄청난 기회를 가져다 준 거이니만큼 홀더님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이번 기회는 꼭 잡아서 저희 계좌 흐름도 이렇게 위쪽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더님들, 그리고 오늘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해주셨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저도 특정 일정이 이제 확인이 되고 계산이 끝났을 때만 좀 전달을 해드릴 수 있는 히든 종목들이 있어요. 오늘 오전에 이미 한 차례 안내를 드렸습니다. 200분 넘는 분들에게 답장을 좀 전달을 드리고 왔는데 미라클 코인의 전략 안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떤 종목인지 진입이랑 그 탈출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안내를 좀 드리고 있죠. 자, 오늘 건 같은 경우는요. 길어봤자 4일입니다. 4일만 잘 갖고 계시면 72% 성적 걷어가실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에 대한 특징, 이게 왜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코멘트도 넣어드렸으니까 이거 받아보실 수 있도록 홀더님들 연락 꼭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혹시나 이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미라클 코인을 처음 봤다, 이 사람의 전략이 믿을만한지 아닌지 모르겠다 하신다면 자, 이렇게 무료로다가 드릴 수 있을 때, 히든 종목이 있을 때 받아보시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참고로 홀더님들 제가 이런 식으로다가 연락을 드릴 수 있는 게 그렇게 자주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2일에도 보시면 바운스 토큰 당시 안내를 좀 드렸었고 이것도 9일에서 10일만 갖고 계셔달라. 그럼 68% 성적 내실 수 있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항상 제가 그렇지만 가능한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자, 완전 꼭대기 아닙니다. 최고 부근에서 안전하게 나오실 수 있는 전략을 항상 안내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11월 20일에도 제가 문자 저한테 이제 보내주신 분들에게 답장, 이때도 히든 종목 안내 드렸었는데 이날에 이제 Basic Attention Token 안내를 드렸었죠. 얘도 역시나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빠져나가는 전략 안내를 드렸고요. 자, 같이 움직여 주신 분들 58.9% 가까운 성적 가지고 갔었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이 가격대로만 지정가 걸고 잘 움직여 주신다면 충분히 홀더님들 계좌 쫌쫌따리로 바꿔두실 수가 있어요. 정말 대박의 일정이 터진 경우도 역시 안내를 드리고 계좌 흐름 바꾸실 수 있도록 저희 시드 안전하게 지키면서 불려갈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홀더님들 기회가 왔을 때 그것만큼은 반드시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연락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히든 종목 같이 안내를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정말 홀더님들 너무나 럭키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PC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2,000명 넘는 분들, 3,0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